지난주 성전건축 현장은 복음으로 지어지는 성전건축을 확인하며 인도받은 현장이었습니다. 지난주 성전부지 공사 현장은 2층 거푸집 설치 작업이 계속 진행되었으며 건물 층수가 상향되어짐에 따라 안전망 설치를 완료하였습니다. 또한 동절기 추운 날씨를 고려하여 공사 일정을 조율하며 안전사고 없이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기간 시공사인 JH건설사와 성전건축 실무추진위의 만남이 있었으며 이 만남을 통해 지금까지 세밀한 검토와 협의 과정을 거친 최종 계약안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번 주 선포된 성전건축 메시지는 빌립보서 4장 19절 믿음과 불신앙의 결과입니다. 성전건축에서 고생한다면 이는 불신앙을 이기지 못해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말씀의 흐름을 타고 지속하는 중에 회복되어지는 믿음을 성도들과 나누며 또한 응답을 포럼할 때 불신앙이 꺾이고 믿음이 회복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믿음에는 위력이 있는데 이 믿음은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을 통해 회복되어지며 이때 성령의 역사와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따라오고 참된 평안과 감사, 능력이 회복되어진다 말씀하셨습니다. 둘째, 불신앙 또한 역사가 나타나는데 이런 불신앙은 신념과 동기에서 시작되어 절망과 분쟁으로 이어지며 사단의 통로가 되고 결국 세상 멸망 조건을 따라가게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참된 복음 운동하는 교회는 사단이 집중 공격하기에 믿음과 불신앙의 영적 전쟁이 있을 것이며 이것을 이길 방법은 원네스의 능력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복음 공동체, 헌신 공동체, 기도 공동체, 언약 공동체가 될 때 출애굽기 9장 26절에 고센 땅에 우박이 없었던 것 같이 상황과 환경에 관계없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축복과 응답을 보게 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